오늘은 영등포구청역 역세권에 위치한 리마크빌 당산 내부 최초 공개합니다. 이 건물은 칠월부터 첫 입주가 시작되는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케이티에서 직접 관리하는 기업형 임대주택입니다. 총 이백십팔 세대로 구성되었고 이 호선과 오 호선이 교차하는 영등포구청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도착해요. 특히 귀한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 스크린 골프장, 헬스장, 공유주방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. 옵션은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, 인덕션이 기본 제공됩니다. 타입은 실사용 면적 원룸 팔 평부터 칠 평, 십삼 점 팔 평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어요. 보증금은 모두 이천만 원으로 동일해요. 현재 첫 입주자를 위한 특별 혜택으로 이 개월 월세 무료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. 리마크빌은 이미 동대문, 영등포 지역에서 인기가 높아 방을 구하기 어려울 정도인데요. 당산 지점은 지금 샘플룸 오픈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주식 주차 가능한 영등포 신축 그리고 첫 입주는 이 개월 렌트프리 이벤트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.